잠깐만, 괜시리 악어님이 얘기했, 아니, 아니야, 이길 수 있어.
<laughs>
아버님, 저 7다이아.
근데 그렇게 받으면 또 재미가 없어. 7다이아? 오, 야, 완전 많이 깼는데?
제가 캘게요. 저 행운이에요.
좋아, 좋아.
냉.
오호호호.
오, 허리 아파, 허리. 야, 허리 관리 잘해야 돼.
오, 하나 캔데 4개 나왔어. 오.
허리 관리 잘해야 돼.
어?
하나 켰는데 4개가 나온다고요?
4개?
쩐다.
오, 3개도 나왔어, 방금.
개쩌네.
운 최대치인 것 같은데, 그거?
오, 또 4개 나왔어, 와!
와!
와, 또 4개 나왔어!
야, 너 운 다 썼다.
와!
야, 너 미쳤냐, 운?
다이아 53개야!
뭐야?
설렁탕을 사왔는데 왜 먹질 못하니?
레알?
야, 너 왜 이렇게 운이 좋아?
운 다 썼다, 너.
오, 4개가 3번 연속 나왔어, 와우.
축척축척 비가 내리는 날이었어.
와.
설렁탕을 사왔는데 왜 먹지?
오, 다냐님! 다느님! 사랑해요, 다느님! 좋아요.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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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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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저 근데 너브리만 53개면은 진짜 무슨.
하나 나오고, 오케이, 두 개, 세 개. 오케이, 나 운 쓰레기.
<laughs>
자, 혹시나 위에도 있을까봐 다 캐보는데, 다이아 두 개, 오케이. 개망했고.
오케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니, 그럴 수 없을걸? 아니, 그럴 수 있어.
그럼요, 그럼요.
<laughs> 코마키낭. 다이아 40개 개망했다.
걱정 마요, 아버님. 리타님과 저의 다이아만 있으면 부붕
맞아요.
야, 보호 16 완성해달라고.
할 수 있어.
나 바술로 먹고마야.
<laughs>
그럼요.
알겠습니다.
당연히 해드려야죠.
코마짱.
그럼요.
잠깐만.
코마당.
우리도.
응?
우리도 다이아 16만 줘.
저번에 왜 비공개했던 거 비스무리하게 리타님 아이디로 악어님이 한번, 아니야, 굳이 그럴 필요 없네. 리타님 능력이 별로네.
악어님 능력이 더 좋아.
짜짜짜짜짜짜.
그러니까요.
아, 언니 쿠마임 쿠마.
그니까, 무려.
마이 능력, 마이 능력, 마이 능력. 슉슉슉.
아니야, 너브라. 상상도 못할 거야.
Your ability, ability.
야, 이제 2분 40초 남았어. 우리의 자원 캐는 시간은 이제 끝이 났다고.
헐.
와, 여러분들 시간 너무 훅 가지 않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훅 간 줄 아십니까? 왜 훅 간 줄 아십니까?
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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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죠?
왜죠? 왜죠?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렀기 때문이죠. 분명 좋아요를 안 누른 사람은 분명히 훅 가지 않았을 거야.
그렇고 말고.
좋아요랑 구독하기, 그리고 팔로우 한 번씩, 알림 설정 한 번씩.
좋아요.
여.
이따가 동빙구를 숨겨라까지.
<laughs>
오케이.
<laughs> 텅 빈 거를 숨겨라.
<laughs> 재밌어.
예, 동빙구가 팥빙수 가게라 팥빙수를 숨겨라예요. 사실상 홍보하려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홍보합니다.
맞아요, 리타님.
홍보합니다.
맞아요.
동빙구, 동빙구 1, 동빙구 2.
<laughs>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얼마.
맛있어.
진짜 저 때문에 더 잘 되면 저 동빙구 VIP 이용권 이런 거 만들어주세요.
맞아요. 저희 멤버는 뭐 이런 거 해주세요.
VIP 이용권.
<laughs> 뭐라고?
근데 VIP 회원은 VIP 회원이 오면 리타님이 만들어주는 게 VIP인데.
근데 제가 생각해봤는데 리타님 부모님이 알지도 모를 것 같지 않아요?
야, 근데 나 빙수 만들어 본 적 있어. 이것들아. 맛있거든?
누구나 만들어 본 적은 있던.
아니, 가게에서 바보야.
옛날에 빙수 셰프였대.
1분 남았다.
바보 아니다.
오.
맞아.
저
빙수.
초대 셰프.
진짜 그 얼음 기계기구 진짜 집에 놓은 다음에 진짜 얼음 갈아 먹고 싶어요. 진짜 그 제 꿈이거든요. 로망.
<laughs> 아니, 사 구매 인터넷 팔잖아.
와. 와, 그 전동식으로 돼 있는 거 그런 거.
바보 아니다.
쟁 하면 스르르.
바보 아니야?
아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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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징.
바보 아니다.
알았어, 바보 아니야.
아, 50초 남았어요!
오, 여기 파져 있네.
바보 아니다.
이거 누가 판 거야? 이거 개미굴인가? 이거 다 만나네.
저희 굴 좀 분명 있을 거예요.
근데 사람이 많아서 만날 수밖에 없어요.
예. 아, 근데 우리는 아닐 것 같지 않냐? 우리 굴만일 것 같은데?
Oh my god, 마가레트.
여기 근처?
야, 다이아 한 번만 더 나와라. 한 번만. Baby one more time. 30초 안에 한 번이 더 나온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믿지 못하겠죠?
One more time.
저도 못 믿거든요.
<laughs>
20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Oh no!
20초!
짜잔. 여러분들, 근데 인스타그램은 왜 안 하시는 겁니까? 아직 안 하시는 분들 누구예요, 도대체?
누굽니까? 만득입니까?
뭡니까?
빨리, 빨리 악어 인스타그램, 중력 인스타그램.
누굽니까?
야, 만들기 넌 인스타그램 없지?
이제.
왜 안 만들어? 근데 사실상 인스타그램 만드는 건 자유의사야.
맞아. 그건 맞아요.
맞아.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나가야지.
야, 올해 여름 만든다고 하긴 했어요.
정비 시간, 정비 시간.
올해 여름에.
나가자, 위로?
오.
위로?
아, 네, 슬래시, 만들기다.
아니, 올라가면 마셔야 돼요.
만들가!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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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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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안녕하세요?
야, 저기서 사과.
사과?
아버님, 우리를 불러주세요.
사과 얻을 수 있을 거야.
아버님, 도와주세요.
S, 너블. S.
<laughs>
리타.
아버님.
중력이도?
야!
여기 사과 있을 거야.
어허.
안녕하세요. 주민분들 집 좀 뒤질게요.
안녕하세요.
다음에 사과를 지금 좀 채울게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야, 사과 구하기 어렵단
사과를 한번 구해볼게요.
일단 리탄이 여기
말이야.
어, 어.
인챈트장이랑 창고 만듭시다.
응.
바로.
그래.
님 남은 창고 좀 만들어주세요. 제가
야, 요 평지 쪽에 만들자, 중력아.
야, 구데기다.
조합대요.
사과도 없어. 야, 너는 사과도 안 파냐.
구데기당, 구데기데기.
뭐야, 리탄 만들었.
대기대기 구데깅. 야, 사과 좀 주라.
바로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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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좀 주라.
제가 사과 한번 구해볼게요.
응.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잠깐, 근데 이거 철은 그냥 다 다이아로 만들게요.
오케이.
아, 모루.
오케이.
혹시 안 필요함? 모루 혹시?
뭐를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일단 인챈트를 한번 해보고, 리탄이 그
<laughs> 왜? 왜?
네.
다이아 줘봐요. 그 생다이아 줘봐요. 제가 일단 깔아놓을게요. 아우한테 보여드립시다.
오케이, 오케이.
응.
좋아.
자.
오케이. 일단 몇 개 있음?
22.
내가 23개인데? 나이스.
너가 이겼어?
내가 당연히 한 개 차이로 이겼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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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요? 이런 포인트 좋아요, 일단 이런 포인트 좋아.
아니, 그거는 구워요.
오케이.
이건 꼬아.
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우와! 야, 진짜 많다. 야, 근데, 야, 이거, 여기 마을에 Easter egg 있는 거 아니야?
아네!
야, 나 최근에 유튜브에서 영상 봤는데,
어떤 인생.
네.
네.
여기에 성당이 있잖아.
네.
네.
이 성당 뒤쪽에 우물이 있으면 아이템 있대, 우물 안에.
어?
Easter egg.
오.
쩐다.
우물은 여기 있어요.
우물 어디, 어디? 다 어디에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기. 저 안 들어가.
잠깐만요, 악어님. 아니, 잠깐만요. 여기 어떤 분이 물음표를 치시는데 이거 캐면 안 된다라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
캐면 안 된다고 하면 돼.
이분은 착한 분이니까 알아서 안 캐실 거야.
자, 그럼 리타님이라도 와요.
<laughs> 네.
저 왔어요.
여기 들어가 보세요.
네.
밑으로 쭉. Easter egg 있어요?
죽이자. 아버님 죽이자.
맞나, 맞나.
문이야, 문!
어?
어?
진짜?
레알?
나무 문이 있어.
레알?
어, 근데 나 안 열었어.
들어가 봐요.
아직 안 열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레알 있다고요?
한번, 나무 문 있어.
잠깐만, 진짜 있는데, 아버님?
그래.
아버님?
빨리 와봐요.
어? 아니, 너네들이 알아서 확인해.
와, 아버님 이거 몰카예요, 설마?
아니,
<laughs>
아버님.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진짜 나도 본 것 같아, 영상을.
아니야, 몰카 이거 모르는 컨셉으로 하자. 돌밖에 오케이, 뚫어볼게.
야, 뚫어봐. 응.
오케이, 아무것도 없는데?
뭐 있니?
아니요?
아무것도 없니?
네. 와, 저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요.
아버님.
이거 우물 뒤에 있는 나무 문 열면 문 열어!
아버님!
Somebody help me!
문 열어줘.
잠깐만요, 저 진짜 죽어요.
구라야.
자, 저 진짜 죽어요.
야,
야, 근데 숨 막혀,
죽어요.
야, 죽는다, 야, 죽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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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숨 막혀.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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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나 진짜 죽어.
숨 막혀, 숨 막혀.
여기, 여기,
살려,
나 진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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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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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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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laughs> 구라야.
와, 아버님 대박.
와, 아버님 이걸, 아버님, 자, 이제 차력쇼 한번 들어갈까요?
야, 철은 왜 준 거야? 이거 구울 수 있는 그거 없잖아.
간지를 위해, 간지를 위해. 아버님 유튜브 썸네일각 만든 거잖아요, 지금 이거.
아, 뭔 소리야? 이거 왜 철을 심은 거야? 아, 바본가 이거?
썸네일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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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네일각.
아, 이걸 다서 언제 캠, 이거를.
아버님 여기, 아버님 여기, 아버님 여기. 이것만 있으면 바로 켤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야, 근데 저건 왜 캔 거야?
오케이, 갑시다.
하나, 두 개.
슈퍼브금 가자!
아, 슈퍼 부금? 부금 슈퍼 까리한 거 깔아?
오케이, 오케이, 까리하게.
오케이, 좋아.
악어님 아까 4개 연속으로 나온 거 행운으로 드릴게요.
오케이. 이 곡괭이가 행운이 있구만.
네.
오! 네 개 나왔어.
와우!
어?
우와!
와우! 와우!
우와! 야, 뭐야 이거?
와.
우와! 뭐지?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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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몇 전에? 두 개,
So amazing.
세 개,
많이 나와라, 많이 나와라, 많이 나와라.
오, 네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와.
4개! 4개!
와!
와,
우와!
몇 개씩 나오는데?
우와! 4개!
한 세 세트 될 것 같은데?
우와, 이거 곡괭이 미쳤어! 오, 4개!
한 세트 될 것 같다.
와, 너구리 와, 4개 또 나왔어, 4개.
4개! 하나.
4개 계속 터져.
와, 다이아 쌓인 거 봐.
오케이. 오, 3개.
네, 세 개, 네 개,
하나. 오, 4개!
4개?
4개!
4개?
4개! 3개!
4개!
뭔 짓을 한 거야?
야, 이거 이미 한 세트 된 거,
두 개,
다이아.
야, 한 세트 된 거 같은데, 이거 몇 개 심은 거예요?
한 세트 넘었나봐.
와, 이거. 4개! 오! 오, 4개!
네 개, 세 개.
오, 3개! 오, 4개! 우와! 야, 미쳤네, 이거?
와,
아니, 몇 개예요?
뭐야?
몇 개예요? 다이아 몇 개예요? 다이아 몇 개예요?
다이아! 다이아 지금 128개, 149개.
이거 합치면 아버님, 이거 합쳐.
와!
아마 이것도 합쳐, 이것도 합쳐. 내가 캔 거.
다이아 다 모아, 다이아 다 모아! 다이아!
와! 뭐야, 이거?
다 모아, 다 모아.
오케이, 성대처럼 만들자!
뭐야? 180, 200개, 200개 넘어.
야!
와,
자, 나를 받들라, 인간들이여.
와! 와! 와!
40개씩은 캔 거 아니야?
221개인가?
1인당?
지금 221개?
아버님, 그럼 곡괭이 좀 주실래요? 제가 저거 다시 철거해야 되거든요.
몰라. 정확히는 모르겠다. 일단 뭐 굳이 셀 필요 없으니까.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야, 일단 이거 갑바 말고 일단 다들 능력부터 일단 개방하자.
아, 우리 저거 철거하자.
능력 상점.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일단 다이아 넣어놓고요.
능력. 저걸 다 개방할 거예요?
두 개밖에 못해.
그러면 제
두 개밖에 안 돼.
두 개밖에 어떤 거 같아.
생각엔 전방으로 이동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버님.
일단 대신 다들 하나씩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저희 쪽들은 대신 하나씩 다 있어야 돼요.
대시했어.
오케이, 오케이.
대시했고.
그리고 아버님, 제가 생각에 날려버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 다수의 적을 상대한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요, 아버님. 마지막 1대1 상황보다는
음, 그러네, 어.
저 한 명 위일 텐데, 저거.
10명이 몰려왔다. 바로 팍! 아, 그래?
저게 한 명 날려주는 거면은 저거 하는 바에는
아, 그래?
필요 없어.
그 가두는 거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럼 한 명이면.
가두는 거, 목둔, 목둔.
가두는 거랑 땡기는 거. 가두는 거나 땡기는
가두는 거나, 근데 아버님, 매혹은 쿨 타임 40초지만 가두는 건 60초예요.
아, 매우, 야, 쿨 타임 짧은 게 일단 좋아.
잘 생각해서.
아, 근데 중령이 말대로 날려버리는 게 얼마나 멀리 날라가?
그러게요. 한번 보고 싶네. 그럼 이럴 땐 아버님 신님을 데리고 와볼게요.
신님?
신님의 신님을 얻었나 보군.
제가 신님을 불렀습니다.
와, 야, 잠깐만. 와, 엄청 멀리 날라간다라고 하는데? 저 뭐야?
엄청 멀리 날아가.
신님을 불렀습니다, 아버님. 신님 마이크를 켜주시오.
예.
스킬을 보여주시오.
신님, 스킬 보여주세요.
어떤 스킬 보여드릴까요?
잠깐만, 광물교환.
잠깐만, 제가 이거 다이아로 볼까? 아니야, 다이아로 바꾸지 마.
저희 넉백이요, 넉백. 자, 남순이 한번 봐볼게요.
아버님한테 쓸까요?
예, 만들기. 아, 안
무적 상태로
무적
삽니다.
아무도 끝나는데?
시간이에요.
안 삽니다.
아, 무적 시간이에요. 무적 스킬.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필요 없네, 필요 없네.
아하, 뭐.
<laughs>
<laughs> 지금 풀었는데 바로 용암에서 죽은 사람 생기면 웃기겠다.
아, 갑니다.
아, 저쪽으로, 이쪽에서, 남순이 이쪽에서. 만들기 열로 올라가봐.
오케이.
예, 이쪽에서, 이쪽. 이쪽, 남순이 여기.
쿨 타임일 것 같은데.
뒤에, 여기에서. 오케이. 여기서 날리면 얼마나 날리는지 보이니까.
잠시만요. 쿨 타임이에요.
오케이, 리셋.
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안 사?
안사요. 영웅이 두 걸음.
<laughs> 아, 이거 넉백 좋은데요, 엄청? <clears throat> 쓸만한 것 같은데요? 그쵸?
<laughs> 안 사요?
아, 이거 다이 하나 정도면 이거 충분히 할만한데?
막 쓰는 사람에 따라 다르고 그런 건 없죠. 막 남순님 있어서 구데기라던가 그런 건 없는 거죠?
아, 제가 써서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버님이 쓰면 아마 이걸로 캐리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럴 수 있어.
특징 하나쯤 넉백을 써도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 넉백?
어.
남순님 손은 구데기다라는 걸 인정하시는 건가요, 남순님?
넉백?
나갈래.
넉백으로 날려버린 다음에 딱 죽이는 거?
<laughs>
굉장한데?
다음 제가 매혹을 한번 써볼까요?
매혹 써봐. 아, 매혹이 이게 다수전에서 나쁘지 않긴 해.
이 매혹 그런 것 같아요, 아버님.
쿨타임도 짧고 해서.
일단 대시가 가장 좋아요. 영무빙 할 때 날아가면 엄청 멀리 날아가서.
석탄도 가지고 있어야겠다.
일단 내가 양동이에 물을 퍼왔어.
제가 이거 금
나갔다 와야지.
저희 어떻게 그러면 이제 인챈트를 좀 해봐도 될까요, 아버님?
구워야 되죠, 금.
인챈트 빨리 해야겠다. 능력 상처.
아, 5분 남았어요. 예. 예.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빠르게.
자, 그러면 나 매혹을 배울게, 매혹. 목돈 쓰기 어렵더라고.
오케이. 자, 그러면 갑옷 인챈트 좀 하겠습니다.
아, 목돈이 이게 부셔야지만 나올 수 있나요? 만등님?
그렇죠. 부셔야지 나갈 수 있죠.
아, 그러면 매혹 말고 목돈 할까? 아, 목돈 할게. 목돈 한번 할게, 나는. 목돈하고.
그러면 제가 아군 옆에서 매혹을 써드릴게요.
그럼 되지.
아야.
야, 그 데미지 달아?
나는,
아니, 안 달아.
이거
캐봐요, 캐봐요.
어,
캐야지 나올 수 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일단 철괴도 굉장히 많고, 일단 나 다이아 갑바 한번 맞춰볼게.
오케이.
과연 악어의 인챈트 실력은?
나 대시랑 목도 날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시랑 목둔. 그리고 우리 거미줄하고 닭 같은 거 좀 잡아야 돼. 아, 30 제발 나와라. 제발, 제발, 제발. 갑바는 제발 좋은 거. 제발 하나라도 좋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신이시여. 야, 부금 버프 가야 돼. 자, 부금 버프 뭘로 갈까? 이거, 다시 이걸로 가자.
오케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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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3, 2, 1, go! 내구성 3, Go! 내구성 화염보, Go!
자!
보호 3, Go!
Nice! Nice!
보호 3 가벼운 착지보. 좋아. 가벼운 착지는 좋다. 와, 구데기네, 근데 거의.
야, 그래도 괜찮아. 보호는 2개 떴고, 일단 갑옷 2개가 망했다. 갑옷 2개 다시 질러야지.
아버님, 어떤 게 보호가 없습니까?
나 갑바하고 바지.
말씀하세요.
근데 나 경험치 많아 지금. 일단 210각.
아버님, 이거 끼실래요?
그게 뭐예요?
날카로운 뽀예요.
와.
오, 좋아. 화염만 더 붙으면 좋겠다. 일단 이따가 한번 결정해보죠. 제가 일단 최대한 많이 버틸 수 있어요.
네.
보호 16만 입혀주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바솔류마크마가 보호 16이잖아요. 오히려 맞으면 상대방이 죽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다수 적한테 내가 몰아서 죽여야 돼.
보호가 없는 이상.
와, 바지 구데기네. 어떻게 하지? 그게 뭐지? 중력이랑 나는 일단 풀무장을 해야 될 것 같고, 아, 만들기 풀무장, 만들기도 풀무장 해야 된다.
아버님 혹시 원하시는 게 있지 않습니까?
어떤 거, 어떤 거?
뭐?
좋아요.
와,
야,
보라색 카드에다가.
보라색!
잠깐만, 이거 헐크도 하나 가지고 있어야 돼. 헐크도 하나 가져라.
근데 하나는 사과가 없어요, 저희.
헐크가 제일 중요함, 내가 볼 때 헐크가.
제가 구한 게 사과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러면 만들기가 잘 컨트롤을 해가지고 잘 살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일단 뭐지, 리타님이 능력이 cloaking이죠. 사는 쪽으로 굉장히 최대한 해요.
네.
최대한 살아. 왜냐면 우리가 애들 죽여가지고 템 얻으면 다 지원해줄게.
네.
왜냐면 팀이 죽으면 힘들어져.
네.
뭐야.
자, 갑바 질러볼게요.
저 인챈트가 엄청 좋게 나왔는데요, 근데?
좋게 나왔다고? 원거리 보호법, 화염 보호법.
저 갑바 보호포 떴어요.
야!
이거 입어요.
야, 난 일단 하면 안 되겠다. 나 3개 질렀는데 다 구데기만 뜨는데?
세상에.
오케이, 일단 그러면 저는 좀 구데기를 끼고 있다. 악어님 맞춰줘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지금, 아, 우리 레벨 400이라 남을 수도 있어. 활을 일단 질르지 말자.
넹.
너브라, 이 칼 써. 그럼 너브라, 너 이거
잠깐만!
일단 보호는 만들어놨어요.
생존칼.
야, 이거 2개 합치면 날카로운 5인데?
생존칼.
야, 날카로운 5로 만든다?
오케이, 이거 쓸게, 오케이. 네.
아버님 모자 괜찮아요?
아, 여기다 질르지 말까? 화염 붙은 거에 질를까? 뭐야, 어떤가? 리타님?
아버님 모자 보보예요?
모자 보호 3요.
이거 끼세요.
오, 리타님.
오늘 인챈트 운이 왜 이리 좋음?
굉장히 오늘
우리 이거
보보예요.
절 잘 챙겨주시는데요?
철만 다 팔아도 다이아 넘쳐나는데?
어이구.
아버님이 살아남아야죠.
일단 내가 그러면 바지하고 이런 거 더 지워볼게.
나.
아버님 바지 보호보의 내구성 3.
뭐야, 리타님 오늘 <laughs> 리타님 다 질러야겠는데?
와.
와, 우리 팀의
와, 나이스.
내 레벨 좀 받아줘요.
기적이네. 와.
내 레벨.
와. 만들기 레벨 몇이야? 나 레벨 90 남았어.
저 지금, 저 340 있어요.
나 90 일단 아껴뒀다가 쓸게.
340.
잠깐만, 이것도 좋은데, 아니야, 이거 리타님 끼세요.
리타님 그거 뭐예요?
그래, 그럼.
잠깐만, 그거 줘봐요, 그거 줘봐요.
약팔 낀 날카로운
잠깐만.
나 지금 날카 4짜리 여러 개 있어.
뽀요.
오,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저.
잠깐만, 아니, 이거랑 화염초랑 이거 합쳐져요, 이거랑?
여러분들, sharpness 4 여기 꿀입니다. <laughs> 뭐,
자, 여러분들 sharpness 하나 더 띄웠습니다.
나 뽀줘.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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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된다, 된다.
맞아.
그거에 화염 쓰면 되겠다, 아니, 그거 화염칼이랑 쓰면 되겠네.
근데 레벨 38 들어. 미쳤네.
근데 저희 우선,
야, 그러면, 아, 다이아몬드도 아껴놓고 레벨 나 지금 아껴놔야겠다, 이거. 수리해야지, 수리, 수리, 수리.
저희 이거 철을 금으로 바꿀 수 있으면 아버님 말도 안 되는데, 제가 보라색 황금사과 뭐 엄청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철을 금으로 못 바꾸지.
네, 다이아롬하고 철 7세, 저희 다이아는 많아서.
네.
다.
근데 금도 좀 많아. 지금 구워놓은 거 여기 화로 안에 많아.
금 33개 구워놓은 거 여기. 오, 야, 금 엄청 많아. 야, 잠깐만.
네.
야, 황금사과 2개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맞네.
제가 화로 안에 다 구워놨어요. 사과가 없어서.
야, 사과 캐러 가자. 잠깐만. 야, 근데 우리 갑바가 왜 이렇게 이거 많냐? 야, 이거 합쳐가지고 가지고 가야겠다.
좋아요.
저희 다이아 개수가 말도 안 돼요.
수리할 때 써야지. 야, 우리 무기 안 좋은 거 낀 사람 있어.
응.
금 여기 13개 또 있네. 이거 구워야겠다.
그건 맞는데, 저도 지금 검이 없어요. 잠깐만요. 저도 지금 검이
금 여기 창고에 엄청 많아.
여기 날카로움 3 이거 두 개 또 합치면 날카 4 돼, 이것도 5 됨.
자, 정비시간 끝나긴 했는데 정비시간 다른 저쪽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더 이따가 가도 될 것 같아요. 금방 이제 다 끝나가요, 시청자분들.
그럼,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야,
그럼 이거 두 개 합살라 이거죠, 하여간.
우리 사과 구해야 돼, 사과.
제가 구해볼게요.
아예 안 합쳐짐, 안 합쳐짐.
안 돼?
뭐야.
날카 5로 안 돼?
안 됨, 안 됨, 안 됨, 안 됨.
여기 이게 엄청 많네.
그럼 이걸로 합쳐져, 이걸로?
날카로운 파이브 합치던지.
날카 4로 이렇게 합쳐져?
네? 내가 뽀는 될
사과
바지.
것 같은데.
구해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5에 그거 화염.
야, 우리 활 없이 할 거야? 활 없지?
제가 그 실 키워서 넣어놨어요, 상자 안에.
실캐서 넣어놨어? 야, 레벨 남는 사람.
네.
저 지금 100일이요.
뭐야.
근데 이거 한번 해놔야 돼요.
되게
잠깐만요.
나무가, 아, 지금 되게 정신없다. 나무가 여기 있다. 야, 사과 2개 구해와야 돼요. 사과 2개.
네, 지금 도끼 들고 나무 캐고 있어요.
좋아, 좋아, 리타니 아주 좋아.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오케이, 좋아, 들었어. 갖고 올게요, 사과.
오케이, 아주 좋아. 자, 우리 금방 정비가 다 끝나가니까 바로 이제 저기 쳐들어가서 악마의 열매를 찾으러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어.
건방진 녀석들, 감히 우리 악마의 열매를. 어? 자, 3100에 1300.
좋습니다.
야, 여기 왜 3100에 1300이냐? 미쳤네.
나 올보 3로 버틸 수 있겠지, 중료가?
아니, 너무 먼데요?
그러니까 이따 걸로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럴 거예요.
아이템 맞춰주신댔어, 악어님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니까, 버틸 수 있을까?
거기, 2600에 1000 정도예요, 거기가.
우리 금은 다 구운 거 맞지?
도망치자.
자기한테 금 있는 사람 없죠?
네, 다 구운 거예요.
제 인벤토리에 금 16개 있어요.
나한테 넣어줘. 내 몸에. 지금 조합하고 있어.
오케이, 그러면은 넣어드릴게요.
정이 2개 만들어줄 수 있겠다.
사과다!
사과다!
어디?
나왔어, 나왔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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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대박. 하나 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만 있으면 돼.
오케이.
두 개만 있으면 돼. 두 개, 두 개.
네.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만 있으면 돼. 하나만 있으면 돼. 좋아.
하나만 더.
자, 그래서 일단 중력이 하나 먹고 하나 먹고 7명 잡을 수 있겠지?
아, 당연하죠.
그래, 나도 하나 먹고 7명 정도 잡을게. 만들기는 하나 먹고, 아, 그거 먹고 하나까지 먹어가지고 그냥 한 20명 잡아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득이는 근데 진짜 세 방 때리면 다 죽을걸요, 힘투랑?
심투, 이거 헐크 썼을 때는 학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그거 같이 해가지고 미친듯이 때리자.
안 죽을 거예요. 예.
그냥 오늘 인정사정 봐주지 말고 그냥 싹 다 그냥. 야, 레벨 남는 사람 이거 활 좀.
오케이, 사과 떴습니다.
저 남아요, 남아요.
갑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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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다 두 개 들고 가요.
나 레벨 내 건 조금 아끼고 있을게.
애플, 애플.
저도 레벨 남아요. 일단 악어니까 수리해주려고 남겨놨어요.
오케이.
여기요.
사과는 내가 만들게요.
하나 더 뿌렸어요.
하나 더. 자, 사과해서. 자, 저희가 일단 공격수가 3명이죠. 자, 만들기.
다들 책 하나씩 주세요.
너브리는 어그로 잘 끌어줘야 되고.
네네네.
너브리는 보호 몇이야?
저 올보 3요.
올보 3. 오, 그래도 12네. 우리 다 좋은데, 지금? 중력이. 이거 하나.
와우.
이거 하나.
잠깐만요.
오케이. 우리 완벽해.
반갑다 놓고. 너브라, 상대 녹화 시점 배려할 거 없어. 네가 죽여버려 그냥. <laughs> 네가 짱이야.
이겨버려.
짱이야!
피바다로 물들여버려.
야, 활 질른
자, 이걸
오케이, 갑시다.
사람, 활 질른 사람.
없어요.
팔 들린 사람 없어요.
너브리 아까 활 질렀어? 오케이.
저 경험치가 20 몇이라서
그럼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질러볼까요?
내가 한번 질를까, 이거?
저 70 있어요.
만들기 말고 30인 사람 없을 텐데.
오케이. 자, 40은 아껴놔야 돼. 너브리 놔줘, 놔줘, 놔줘. 내가 30 하나 질르게.
네네네네.
자.
아.
와!
왜?
왜?
무한히 내구성 3 밀어내기 2 빈보! 뭐야, 이거 미쳤어.
와, 미쳤다.
아버님!
와!
아버님!
와!
합쳐!
마활.
와! 합쳐, 합쳐?
합쳐?
쩐다.
저 보세요, 아버님. 합쳐드릴게요.
38이야. 야, 이거.
아까 제가 여기 닭도 있네 라고 한 거 들으신 분?
오케이.
닭도 있네.
나.
와, 우리 너브리.
잠깐만요. 제가 닭 저거 잡아서 넣어놨는데 이거
나 활 두 세트 있어, 활 두 세트.
아, 그래요?
아버님, 여기요.
네, 제가 깃발 넣어놨는데요.
중력이.
와, 이거 미쳤네, 오늘. 그냥 이기겠는데?
아버님, 제 레벨이 딱 2가 남았습니다. 이 정도면 완벽히 썼어요.
야, 근데 우리 갑바 부셔지기 전에 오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와.
오케이.
오케이.
야, 화살 필요한 사람, 야, 혹시나 가지고 있어라, 중령이 너는.
오케이.
오케이.
화살.
중력이 활 잘 쏴, 맞아.
오케이, 제가 화살통이에요, 화살통.
아, 한 세트 가지고 있어야 돼.
어.
내가 모르고 떨굴 수도 있으니까 화살 한 세트 가지고 있을게. 이따가 내가 줄게.
오케이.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Let's go, let's go.
오케이,
가자,
Let's go!
go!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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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근데 만들기 헐크로 그냥 다라라 썰, 와, 개멋있겠다, 근데.
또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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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쪽으로.
자, 가자, 가자. 대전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아, 이번엔 진짜 이길 수 있을 것 같음.
가자고!
플라이 켜놨지, 너브리는.
<laughs>
냉!
오케이. 아, 안 되는 거.
와, 저번에 인챈트 너무 슬펐는데 이번에 니타님 진짜 잘 뽑았다.
나도 잘 뽑았다, 준혁.
뭐야, 저 사람 낙사했는데?
나도.
어?
내가 봤을 때 저기서 아버님 아까 얘기 들었는데 내부 분열이 있대요. 위에서 떨어뜨려 죽인다는데요?
누구야, 누구?
에?
야, 걸리는 사람 밴해야지.
네,
네.
나도 인챈트 잘했다, 준혁아.
근데 저기 연쇄살인범이 있어요.
쩐다.
너도 잘했어?
준혁아, 나도 인챈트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 말 진짜 한 거 맞지?
자.
<laughs> 미안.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아, 너무 잘했어, 진짜로.
야, 근데 우리는 뭐 좋지. 어? 적군도 점점 숫자가 줄어들고.
당연히 좋죠.